안녕하세요 여러분, 자봉입니다. 오늘은 모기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지난 새벽에는 모기놈 때문에 제가 새벽 두 시까지 잠을 못 잤어요. 저는 모기가 엥 하는 소리를 들으면 정말 자다가 소름이 돋아가지고 얘를 잡지 못하면 잠을 못 잡니다. 어제도 계속 모기가 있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잡지를 못해가지고 근데 정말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잠을 계속 뒤척이다가 두 시에야 그 녀석을 조져버리고 편하게 잠을 잘 수가 있었답니다. 이제 여름이 왔잖아요. 그래서 모기들이 다시 나올 시기라서 모기를 잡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저는 나름대로 모기를 잘 잡는 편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노하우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의 모기 잡는 노하우를 공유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모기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모기는 야행성 동물입니다. 그 말인즉슨 밤 열 시에서 새벽 네 시까지 가장 활발히 활동하는 아주 징글징글한 놈들이라는 것이죠. 정말 끔찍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자는 사이에 우리의 피를 쭉쭉 다 빨아먹고 자기 전에 모기놈을 조지고 싶어도 어디서 자고 있는지 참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. 모기 새끼들. 아휴. 여튼 저의 팁은 뭐냐면 일단 자고 있습니다. 자고 있으면 자다가 귀에 엥 탁 소리가 들릴 때 벌떡 일어나서 불을 즉시 탁 켭니다. 그러면 아마 이 벽 아니면 천장 이 근처에 걔가 붙어 있을 거예요. 왜냐면 모기 녀석은 장기간 비행을 하지 않는 것이 특징이기 때문에 조금 날다가 여기 붙어있고 조금 날다가 여기 붙어있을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요 근처에서 잉 하는 애를 보셨다면 얘는 이 근처 어딘가에 달라붙어 있을 것입니다. 근데 온 집안이 만약에 하얀색 이불과 하얀색 벽, 하얀색 가구들로 다 되어 있다면 이 모기놈을 식별하기가 참 쉽겠지만 특히 어두운 색깔 가구가 많은 경우, 그리고 가구의 색들이 얼룩덜룩 다양한 경우, 집에 짐이 많은 경우는 모기 녀석들이 숨을 공간이 너무 많아서 한 번에 모기를 캐치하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.
그래서 제가 원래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불을 탁 켜거든요. 근데 그 이동 시간 동안 얘가 어디로 날아가는지 파악을 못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보통 이런 벽이나 아니면 심지어 여기 침대 근처에 있는 이런, 이런 데 있잖아요. 이런 데 이렇게 앉아있거든요. 그때 모기를 조져야 됩니다. 모기를 조지는 데는 원샷 원킬이 정말 중요합니다. 왜냐면 그렇게 해서 힘들게 모기를 찾았는데 한 방에 못 죽이면 또 얘가 어디론가 잉 하면서 날아가가지고 안 보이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그러면 모기는 뭐로 잡아야 될까요? 손? 많은 사람들이 손을 이용하죠. 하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손은 좋은 도구가 아닙니다. 일단 첫 번째로 그 모기 녀석의 더러운 시체가 여기 붙는 게 너무 싫고, 그리고 손에 이런 굴곡이 있기 때문에 어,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이렇게 탁 하다가 이렇게 가는 중에 이런 손의 틈새 굴곡 사이로 모기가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. 그러면 이런, 이런 게 좋은가? 글쎄요. 얘는 이런 평평한 벽에는 탁 하면 좋을 것 같은데, 약간 이런 만약에 모서리나 아니면 이런 가구에 앉아있을 때는 정말 좋지 못한 도구입니다. 왜냐면 얘는 평평하기 때문에 모든 면을 커버해주지 못한다는 것이죠. 그래서 제가 잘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바로 티슈에 물을 묻힙니다. 물을 묻혀서 걔를 탁 던져버리면 이렇게 탁 걔가 포집되면서 죽어버리거든요. 제가 예시를 보여드릴게요. 이 방법의 중요한 점은 스피드입니다. 예를 들어서 제가 잉 하는 소리를 딱 듣고 탁 해가지고 불을 탁 켰다. 그리고 이렇게 수색을 하다가 여기쯤 붙어있는 모기놈을 발견했다 칩시다. 그러면 재빨리, 아주 이게, 이게 스피드가 생명입니다. 얘가 또 딴 데 날아가기 전에 재빨리 저는 이 휴지에다가 물을 묻혀서 이렇게 가져옵니다. 이렇게. 이렇게. 그리고 얘가 여기 있잖아요. 얘를 향해서 이렇게 탁 붙이면 이 안에서 얘가 죽어버립니다. 얘는 어디로든 도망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탁 보면 여기 탁 죽어, 납작하게 죽어있거든요. 이게 전 최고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 손을 묻히지도 더럽히지도 않고, 그리고 되게 안전하고 높은 확률로 한 번에 모기를 죽일 수 있는 방법이죠. 저의 꿀팁이거든요. 아무튼 이번 여름 또 모기 새끼들이 우리를 괴롭힐 텐데요. 우리, 우리 같이 모기 새끼들을 조져보도록 합시다. 모기 극혐. 제가 말씀드린 방법은 요런 모서리에도 아주 유용합니다. 보시죠. 아씨, 이렇게 팍 퍼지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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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시나요? 이렇게 탁 붙어버려요. 얘가 지금 휴지가 많이 붙어버렸는데 이렇게 얘가, 근데 요거는 약간 공을 잘 던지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. 저는 고등학교 때 피구 선수였기 때문에 이거 좀 잘하거든요. 척 이렇게 탁 정확하게 모서리에 만약에 있다고 치면 이렇게 탁 해야죠. 모기 새끼. You die.